제주현대미술관장 변종필입니다. 오늘은 2007년 개관 이후 15주년을 맞이한 제주현대미술관에 대해서 소개해 볼까 합니다. 제주현대미술관은 본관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곳에 볼거리가 있는데요. 김응수 상설전시관, 특별전시실, 두 개의 기획전시실을 비롯해서 미술관 야외에는 일평미술관이 있고요. 또한 마을 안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미디어 아트가 전시되고 있는 공공수장고와 전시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분관이 있습니다. 제주현대미술관은 마을 안을 여행하듯 찾아보는 즐거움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제주현대미술관 주차장에서 150m의 길을 따라 들어오게 되면요, 첫 번째 만나는 곳이 제주현대미술관의 본관입니다. 미술관에 오시면은 첫 번째 마주하게 되는 것이 최평곤 작가의 여보세요란 작품입니다. 제주현대미술관을 대표하는 랜드마크입니다. 제주현대미술관의 본관은 2014년 제주도와 제주관광공사가 선정한 7대 건축물로 선정될 만큼 굉장히 아름다운 건축물로 손꼽히는데요. 자연과 조화라는 건축적 미학을 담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개관 15주년을 맞이해서 김보희 작가의 특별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전시에서는 자연 본연의 아름다움과 일상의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풍요로운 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미술관의 여러 전시실 중에서요, 이곳 전시실이 많은 작가들한테 사랑받는 공간이고요. 특히 계단을 중심으로 내려가는 이 독특한 전시 공간 구성이 전시를 기획하는 기획자와 그리고 전시에 참여하는 작가들에게 폭넓은 영감을 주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미술관 제2기획실인 이 공간은 통창으로 구성되어 있는 공간이 특징인데요. 전시 작품에 따라서 자연과 작품이 하나 되고 조화로움을 이룰 수 있는 색다른 전시에 즐거움을 주는 공간입니다.
네, 이곳은 실감 콘텐츠 영상이 상영되고 있는 공공수장고입니다. 공공수장고는 2019년 6월에 개관한 전국 지자체 최초의 미술품 관리 전용 수장 공간입니다. 2021년부터 이 실감 콘텐츠 중심의 공공수장고 미디어 영상관을 운영하면서 많은 관람객이 찾는 문화 공간으로 역할을 함께하고 있는 곳입니다. 제주현대미술관 분관은 미술관 주차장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주 풍경을 모티브로 해서 50년 이상 작품 활동을 지속해 오고 계시는 박광진 화가의 작품을 주로 전시하는 곳입니다. 분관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김응수 아뜰리에는요, 김응수 화가가 생전에 작업을 하던 공간입니다. 이곳에 들어가시면요, 작가의 트레이드마크인 선글라스, 목걸이, 중절 모자 등 다양한 유품과 작가의 일대기를 담은 영상과 사진, 전시 및 활동 자료 등을 다양한 아카이브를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미술관 전시 관람을 마치고 나오면은요, 야외 조각공원과 일평미술관이 있는데요. 유휴 공간을 색다른 전시 공간으로 바꾼 일평미술관은 한 15m 정도 되는 이 슬로프를 걸어 올라가서 작은 창을 통해서 그 안에서 영상 작품을 만나거나 설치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 전체가 하나의 작품이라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트 저지 중에 또 하나가요, 이승수 작가의 어디로 가야 하는가라는 그러한 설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곶자왈에 설치 작품이 되어 있는데요. 5년이라는 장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인간과 자연이 어떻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가를 작품을 통해서 들여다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작가는 이러한 설치 작품을 통해서 환경에 대해 생각해보고 인간의 어떤 그 존재, 가치, 그리고 자연의 소중함을 동시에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러한 특별한 설치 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제주현대미술관이 기획 전시 부분에서 박물관 미술관상을 수상한 좋은 소식도 있었습니다. 미술관이 노력한 만큼 많은 관심과 또 격려가 있었던 그러한 측면에서 참 보람을 느끼는데요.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동시대의 상황과 정서를 시적이며 상징적인 사진과 영상작품으로 풀어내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시대를 관통하는 기획전으로 제주현대미술관이 있는 저지문화예술인 마을이 제주도의 문화예술 이색 공간으로 자리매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제주현대미술관은 지나온 15년의 시간만큼 앞으로도 저지문화예술인 마을과 함께 발전과 성장을 거듭해 나갈 것인데요. 제주현대미술관은 동시대 미술의 흐름과 특징에 주목하면서 저지문화예술인 마을의 가장 핵심적인 창작 공간이면서 전시 공간으로서 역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저지문화예술인 마을의 발전과 함께 성장해가는 현대미술관의 새로운 모습들을 또 마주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